거의 감동이 이렇게 막 물결 쳐서 여기까지 오는데 이럴 때 또 우리 바다양이 그만 그냥 있을 뿐이 아니잖아요.
그냥 잘 그만 잘 있는데요, 가끔씩은.
아니야. 우리 바다는 사실 의리 빼면 시체예요. 그죠? 의리의 바다양이 그냥 있을 수는 없잖아요.
제 의리 빼면 시체의 별명 시체입니다. <laughs> 아니 이렇게 멋있게 앞에 커먼그라운드 분들이 하셨는데 전 반주도 없고 저는 아니에요, 못해요.
아니, 해주실 거야.
안 맞춰봤단 말이에요.
해주실 거예요. 해주실 거예요.
그러면 아무래도 저는 실력파 가수다 보니까 반주 없이 하겠습니다. 이 노래는 제가 뭐라고요? 뭐 그렇게 온 국민이 아는 얘기는 하지 말고요, 우리가. 자, 다 편집이야 이런 거. <laughs> 자, 제가 이 노래는 녹음했을 때 이렇게 다 이렇게 불 다 끄고 이렇게 예, 제일 예, 그 감정을 이렇게 해갖고 불러봤던 건데 웃지 말고 한번 들어봐 주세요. <laughs> 난 사랑해 너의 미소를, 난 사랑해 영원히. 다음 세상에 만나도 나의 사랑이길 그대. 정지영의 원파인데이 사랑합니다. 네.
아, 우리가 그 리본을 주워가지고 서로 갖겠다고 막 그랬잖아요. <laughs>
아유, 이건 정지영 씨께 한번 제가. 아, 여자가.
허리에 매줘야죠, 허리에. <laughs> 좀 이따가.
아이고, <laughs> 너무하신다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
<laughs>